안녕하세요 8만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업체 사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사다니카에서 1350만원에 판매중인 2018년식 현대 아반떼 AD 1.6 터보 스포츠 차량으로 6만6천키로 정도 주행한 수동 차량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블루투스, 썬루프, 안드로이드 오토 열선 시트 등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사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사다니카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